5, 4, 3, 2, 1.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come on. Good morning, 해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좋은 아침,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드디어 12월 달이 되었어요. 12월 달에는 성탄절이 있죠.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님을 축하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12월 달이 되었어요. 오늘은 그래서 12호 첫 번째 이야기, 성탄절은 어떤 날일까요? 우리 성탄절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살펴보려고 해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1절 그리고 또 마태복음 1장 22절에 있는 말씀, 그리고 목사님 설교 중에 또 몇 가지 성경 구절을 찾아보면서 함께 말씀을 알아갈 거예요. 자, 그럼 목사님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그 성탄절을 또 앞두고 또 성탄절이 무엇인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그 10년 가운데 이 시간 예수님 찾아가셔서 주님 그 의미를 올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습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또 준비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시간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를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도 주님 앞에 신나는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시다.
얘들아, 이쪽이야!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야! 오늘도 내일도 예수님 때문에 기쁨의 성탄이 매일매일 찾아와. 언제나 예수님 함께 계시니 오늘도 내일도 기쁜 성탄.
기쁨아!
기쁨아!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나도.
괜찮아.
난 크리스!
난 메리. 내 예수님을 사랑해. 내 예수님을 기억해. 내 예수님을 기뻐해. 매일 예수님과 함께해. 오늘도 내일도 예수님 때문에 기쁨의 성탄이 매일매일 찾아와. 언제나 예수님 함께 계시니 오늘도 내일도 기쁜 성탄, 기쁜 성탄.
기쁨아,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너처럼 매일매일 행복해질 수 있어?
그럼.
매일매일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것처럼?
그렇다니까.
그럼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예수님은 아까부터 너희들을 기다리고 계셨어. 내 예수님을 사랑해. 내 예수님을 기억해. 내 예수님을 기뻐해. 매일 예수님과 함께해. 오늘도 내일도 예수님 때문에 기쁨의 성탄이 매일매일 찾아와 언제나 예수님 함께 계시니 오늘도 내일도 기쁜 성탄, 기쁜 성탄.
Yo. Hey yo. Come on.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기쁜 날이에요. 이제 축제를 시작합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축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이 기쁜 날을 찬양합시다. 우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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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you, like me, like you, like me, like you. 자, 지금 준비가 됐다면 1, 2, 3, let's go!
기쁨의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 찬양하라.
세상 전부가 환하게 불을 밝혀라. Merry Christmas day one night. 이제 이 새벽의 찬양으로 깨어라. 나의 영혼을 이름으로 인해주를 맞이해 영혼의 해답을 알리고 동을 치네. 그때 시작된 주님의 시대가 히즈쇼 그리고 계속 영원해. 보아라, 이 기쁜 소식을 전하여주지 하늘의 천국 천사들, 하늘의 영광을 땅의 평화를, 아기 예수 나신 얘기를 그런 반석을 일건 반석을 구세주로 이 세상 구원하여줄 아기 예수 오신 얘기를 베들레헴 박구는 나신 소식을.
흰 하늘에 아기 예수 나셨네. 할렐루야 기뻐 외치네. 천국 천사 바닷가에 노래해. 할렐루 할렐루야. 기쁨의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 찬양하라.
온 세상이 이토록 환하게 불을 밝혀내. Merry Christmas day one night. 이제 태어난 아기 예수 나의 평화, 세상이라 빠른 변화하네. 절대 변치 않는 꿈에 모아 그러니 포기 말고 자꾸에 모아 기도해. 할렐루 할렐루야. 영광과 영원의 주 여호와.
흰 눈이 내리고 내리는 겨울밤 축제 축포는 성탄을 축하해. 꿈 기쁘다 구주셨네.
찬양의 노래와 춤을 춰. Church arise, Church arise.
온 교회여 다 일어나 요 할렐루야. 임마누엘 아기 예수 나셨네. 할렐루야 기뻐 외치네. 천국 천사 화답하여 노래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 찬양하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 화답하라.
오늘의 chant는 우리 같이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해볼까요?
야야야야야야야. Hey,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Hey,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다 외웠다.
사랑하는 친구들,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세 가지 퀴즈를 한번 내볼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 단어를 잘 듣고 한번 무엇을 얘기를 하는지 한번 맞춰보기로 해요. 첫 번째는 펑펑펑 내리는 눈. 눈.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두 번째는 예쁜 선물.
잘 포장된 예쁜 선물. 모르겠다고요? 세 번째는 12월 달. <laughs> 그래. 이미 알고 있었다고요? 그래요. 맞아. 정답은 성탄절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 그런데 왜 크리스마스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 때문에 그런 건 아닌지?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 날 주는 기쁨의 표시로 이 선물을 주는데, 그래서 이 성탄절의 의미가 이 산타 할아버지 오시는 날 이것으로 전락해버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 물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기쁨과 평화가 온 것은 사실이지만 그 예수님이 오신 더 중요한 의미를 잊어버린 채 선물 또 즐겁고 행복한 것만 생각하다 보니 성탄절의 본 의미를 잊어버리고 성탄절을 보낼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자, 성탄절 어떤 날일까? 맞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날. 어디에? 그래, 말구유에 아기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오셨지. 우리도 지금 오신 그 예수님을 또 오신 날을 기념하고 또 이렇게 예배하고 축하하지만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사실 알고 있니? 그래. 언제 오실지는 몰랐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 그렇게 예수님을 기다린 사람들 위해 하나님께서는 아주 특별한 힌트 세 가지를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실까에 대한 그 힌트였던 거예요. 목사님 여러분에게 세 가지 질문 던졌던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힌트들을 혹시 알고 있나요? 그 힌트가 어디에 있을까? 아, 그래, 맞아. 성경에 적혀져 있지. 그래. 그러면은 성경에 어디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라는 그 힌트들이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세 구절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 미가서 5장 2절, 또 이사야 7장 14절, 또 예레미야 23장 5절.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읽고 또 이야기 이어가도록 할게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래요. 여러분, 말씀을 보면 그 힌트가 무엇인지 조금 느껴지나요? 조금 알겠어요? 그래요. 첫 번째 힌트. 예수님께서 어디에 나실 거라고? 그래. 베들레헴. 맞아. 구약에 예수님 오시기 전 미가 선지자라는 사람을 통해 이미 베들레헴에 오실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럼 여러분, 이 사실 그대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나요? 그래요. 마태복음 2장 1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마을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지요. 구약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고 아까 우리가 읽었던 두 번째 힌트, 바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셨던 힌트인데요. 이 메시아는 동정녀에게서 태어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었죠. 그럼 여러분, 이 사실이 그대로 이루어졌나요? 우리가 신약 기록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어요. 마태복음 1장 18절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태어나셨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엄마 마리아, 그 다음에 아빠 요셉 약혼했는데 이 두 사람이 결혼하기도 전에 성령에 의해 마리아가 임신했다. 결혼하지 않은 여자를 동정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동정녀에게서 태어난 것이 그대로 구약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 세 번째 힌트가 무엇이었어요? 그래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셨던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어느 가문에서 태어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어느 가문? 그래요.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날 것을 말씀하셨죠. 이거 그대로 이루어졌나요? 그래요. 사도행전 13장에 보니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 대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리고 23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자손 가운데 한 분을 구세주로 삼아 이스라엘에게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 예수님. 맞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미리 준비하셨어요. 미리 예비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또 선포하셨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루어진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그냥 선물 행복하고 좋은 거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 그날, 바로 그날이 크리스마스인 거예요. 기다림이 곧 이루어지고 확인되어지는 그날, 그날이 크리스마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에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약속을 통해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그 기다림이 이루어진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일을 누구를 위해? 그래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 또 목사님을 위해 그 일을 이루셨다라는 사실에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선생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크리스마스가 어떠한 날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어요. 그저 선물만 기다리는 날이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오랜 기다림 끝에 우리를 위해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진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래서 그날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그날을 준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그 오랜 기다림, 그 말씀을 통해 이루신 그 사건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임을 기억하며 바로 그 일이 나를 위해서 또 바로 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하신 사건임을 또 믿는 믿음으로 감사합니다. 또 기뻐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준비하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